안녕하십니까? 20년 미군 제대 후 개인과 비즈니스 재정 관리 전문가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Steve Ahn입니다. 이 시간에는 남편이나 가족이 미군 제대 혹은 은퇴를 앞두고 있는데 도대체 제대 준비를 잘하고 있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을 안 해줘서 너무 궁금하고 답답해요 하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중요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대가 가까워지면 그 누구보다 군인 본인들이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텐데요. 이럴 때 옆에서 support를 잘 해주셔야 사회인으로 transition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저 역시 군대를 나오기 전 많은 고민과 두려움이 있었는데 가족의 support가 있었기에 smooth한 transition이 가능했습니다. 사회로 나가기 전 준비할 것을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DD Form 214을 최소한 3번 확인합니다. DD Form 214란 전역을 증명하는 증서입니다. 이 문서는 State, Federal Benefit 신청이나 VA 관련 단체에 가입을 할 때 꼭 있어야 합니다. 또한 Department of Veterans Affairs VA는 특정 혜택의 자격 여부를 결정하는 데 사용하며 미국 노동부는 이를 실업 보상 자격을 결정하는 데 활용합니다. 만약 잘못된 정보가 포함된 DD Form 214을 받으신다면 혹 혜택 지연이나 거부로 이어질 수 있고 제대 후의 변경은 어렵기 때문에 제대 시 꼭 최소한 3번 확인 또 확인해야 합니다. 제대하실 때 오리지널 카피를 받으실 텐데요. 이 원본은 본인이 거주하려고 하는 지역의 Office of County Clerk Recorder에 가셔서 원본을 Certified Record로 남겨두셔야 만약 분실하는 일이 생기더라도 법적 효능이 있는 Certified Copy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DD Form 214을 분실하여 새로 발급받는 절차가 생각보다 복잡하고 많은 시간을 소비하실 수 있으니 Certified Record로 남겨두세요. 두 번째는 medical 혜택 절차를 시작합니다. Medical Separation 혹은 VA Disability Compensation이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VA Disability란 현역이나 예비군 복무 중 발생하거나 악화된 장애, 질병 또는 부상의 영향을 인정되어 veteran에게 매월 제공되는 Tax-Free Compensation입니다.
제대까지 3년, 2년, 1년이 남았다면 조금이라도 몸에 불편함이 있거나 아플 경우에 군인병원을 꼭 가서 기록을 남겨야 합니다. 특히 VA Disability Compensation Claim을 할 경우에는 서류상의 증거가 아주 중요합니다. 물론 아픈 것도 아닌데 거짓으로 아프다고 하면 안 되겠죠. 다만 조금이라도 아프면 제대 후 큰 병으로 악화될 수 있으니 기록을 남기셔야 이에 합당한 Disability Compensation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클레임은 어디서 할까요? Disability Compensation Claim Process는 VFW, AMVETS 같은 veteran을 도와주는 비영리 단체에 연락하시면 아주 자세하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모든 절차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체들은 veteran을 위해 존재하는 단체인 만큼 이런 혜택을 꼭 받으셔야겠죠. 세 번째, 어디로 이주할 것인가 결정하셔야 합니다. 거주하고자 하는 지역이 어디든 state에서 veteran에게 주는 혜택이 무엇인지에 대해 미리 알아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리노이주로 이사하고 싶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리노이주에는 재산세 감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80% 이상 disabled veteran이 되면 재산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럼 시카고에만 이런 혜택이 있을까요? 이외 많은 주에서 비슷하거나 같은 혜택을 줍니다. 제가 살고 있는 워싱턴주에는 disabled veteran에게 다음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100% disable일 경우 개인 소유 자동차 라이선스 탭이 평생 무료입니다. 또한 자녀가 공립대학교를 진학 시 학비 전액이 면제가 됩니다. 물론 워싱턴주로 이사하시라고 하는 말은 아닙니다. 이외에도 여러 혜택이 있지만 고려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 본인과 가족에게 적합한 life insurance를 가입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지만 생명보험이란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protection의 목적도 있고 암, 심장마비, 중풍 등의 중병이나 long-term care가 필요할 때 tax-free cash benefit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다만 VA Disability Compensation을 받기 전에 가입 신청을 하시길 recommend 합니다. 이외에도 veteran을 위한 VGLI라는 기간성 보험이 있는데요. 건강 상태에 관계없이 가입이 가능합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이 보험은 매 5년마다 보험 불입금이 인상되어 현재로는 75세 veteran이 매달 1840불씩 불입해야 하므로 추후 부담이 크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TSP 은퇴 플랜의 관리. 일단 현재 가지고 있는 TSP 401k와 같은 은퇴 플랜을 그냥 가지고 있을지 아니면 Traditional IRA와 같은 플랜으로 옮겨야 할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제대 후에는 더 이상 TSP에 contribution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좀 더 financial risk가 적으면서도 높은 수익성을 가진 플랜으로 옮기는 것이 현명하다고 봅니다. 이외에도 Roth conversion이라는 방식으로 노후의 은퇴금을 찾으실 때 tax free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군대 전역을 앞두고 꼭 준비해야 할 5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앞으로 더 자세한 내용의 컨텐츠를 만들어 군인분들과 가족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